자, 상부에 붙는 러플은 요렇게 해서 두 장입니다. 여기 열려 있는 도너스형으로 해서 두 장 하시고, 요거 닫힌 거 여기 하단에 붙는 러플 중에서 한 장만 하십니다. 닫힌 거는 한 장만. 여기는 두 개 다 옆선이기 때문에 별도의 표시를 해놓지 않겠습니다. 둥근 도너스형의 러플감을 재단하시고 나면 여기 끝부분 잡으시고요. 두 개 합체해서 잡으시고 요 끝에 이렇게 잡으십니다. 여기 잡으셔서 여기도 등분을 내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반씩 나오죠. 얘를 다시 접으셔서 그러면 또 반이 나눠지죠. 그래서 이 부분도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V로 표시해 놨습니다. 표시해 놨죠. 자기만의 방법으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뭐 실표뜨기 하셔도 되고, 어, 일자로 자르셔도 되고 어떤 식으로든 자기가 아는 방법으로 표시를 하십시오. 자, 그러면 요거가 붙는 게 사선의 큰 부분이었죠. 큰 부분 사선 꺼내왔습니다. 큰 부분 사선에는 이미 사선의 작은 부분과 연결하기 위해서 너치 표시를 착착 내놨죠. 근데 얘랑 얘가 붙으려면 요것도 너치 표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두 개를 잡으셔서 자, 시저 빼고 나머지 부분을 잡으셔서 먼저 한 너치 표시, 밑단과 연결한다는 너치 표시 말고 구분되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사선으로 표시해 주겠습니다. V, V. 그러면 가위밥 하나 내놓은 거하고는 구분이 되겠죠. 귀찮더라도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시접 빼고 나머지 부분에 체크. 자, 이 부분도 시접 빼고 나머지 부분에 체크. 그래서 각각의 맞춤 너치점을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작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작은 것도 수평이지만 나중에 요거랑 이렇게 맞추어 가시려면은 너치 표시가 있어야겠죠. 그런데 요렇게 하고 나니까 모자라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 모자라는 부분을 요거 하나 자르는 걸로 해서 넣을 겁니다. 잘 살펴야 됩니다. 어느 부분이 내가 재단했던 아랫부분인지 잘 표시를 하셔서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자, 얘도 준비만 해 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자르겠습니다. 자, 작은 사선, 요 작은 치마의 이게 수평 부분, 제일 치마 밑단 부분을 펼쳐 놓으시고, 여기는 열린 동그라미 두 장 놓아 보십니다. 길이가 얼추 맞죠? 그 다음 여기는 닫힌 동그라미 요래 놔 보시면 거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여기서 달라지는 부분은 뭐냐면 원래 원에서 시접을 줬기 때문에 안으로 줄어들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가 펼쳐지면 얘랑 거의 흡사하거든요. 약간의 차이만 있을 수 있습니다. 재단하면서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요거 반 잘라서 이렇게 놓고 반 자르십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반 자른 부위는 먼저 잘렸던 이 부분과 연결을 해서 이어주시고요. 여기 끝은 나중에 여기 옆선 끝이랑 맞아지겠죠? 그래서 가위밥을 내어주겠습니다. 여기랑 맞고, 그 다음 이렇게 놓으셔서 요 끝은 여기랑 맞아지겠죠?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어, 시접 부위가 생기겠죠? 여기서도 나누고 나누어서 여기에다가 너치표를 해주겠습니다. 왜 이래 너치표를 많이 내는가? 여기 이제 직선 재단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냅니다. 펼쳐주셔서 얘들도 여기 놓으셔서 약간 안 맞아질 수는 있지만 얼추 맞아지게 살짝 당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너치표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죠. 귀찮더라도 이렇게 너치를 내어 주셔야 나중에 편해지십니다. 자, 그러면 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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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치 맞춰야 될 부분을 다 맞췄습니다. 이제 연결할 부분, 재봉으로 연결할 부분 두 개 이렇게 핀 꽂아주시고, 얘 나중에는 연결할 것이다. 여기도 연결할 것이다. 얘는 얘 둘이 연결할 것이다. 그러면 연결할 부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딱 모아 놓으시면 재봉하실 때 짝짝짝 세 군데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러플감 큰, 요거는 작은 조각, 먼저 해놨던 큰 조각과 큰 조각과 러플감 되었고, 이제 허리단과 허리 고무줄단 준비하겠습니다. 허리단과 이제 속치마 준비하겠습니다. 쉬폰 같은 원단은 수평 수직 맞추기가 참 어렵거든요. 어, 뭐 체크 무늬라서 무늬를 맞추기도 어렵고, 그래서 허리단 재단하실 때 원단이 충분히 남으시면 이렇게 어, 원단의 식서 방향을 지켜주는 게 좋고, 여의치 않으면 이렇게 돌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이 허리는 엉덩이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 사이즈보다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 원단 닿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골선이죠. 요렇게 요렇게 놔둬야 되는데, 뭐 원단을 요 옆을 사용한다고 해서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가끔 요거 어, 수평 수직을 맞춰야 된다. 그러면 원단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자르셔서 자르셔서 쭉 찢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찢어놓고 그러면 이제 수평 수직이 맞아지거든요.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 사용하는데 무리 없게끔 맞아지게 됩니다. 패턴에서, 어, 쉬폰인 경우에는 시접을 일 점 오를 주십시오. 다른 원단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쉬폰은 올풀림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어, 고무줄을 바로 넣으면 비침이 생기죠. 그래서 안감 원단과 합체를 할 거거든요. 쉬폰은 시접을 우리가 보통은 일 센티미터를 주지만 얘는 일보다 더 많이 준다. 옆은 상관없습니다. 옆은 일만 주셔도 되고, 폭, 폭에서는 시접을 더 준다. 그리고 요 원단은 안감 원단을 덧대어 주십니다. 고무줄이 바로 비치기 때문에 한 겹 갖고는 안 되고, 어, 안단 원단을 대어서 두 겹으로 해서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안단 원단과 합치하겠습니다. 안감을 하실 때는 수평과, 어, 언발의 길이가 다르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쉬폰, 어, 쉬폰처럼 비치는 원단을 하거나 수평의 속치마를, 어, 수평의 치마를 속치마 만드실 경우에는 여기 길이를 모두 사용하시겠습니다. 언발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자르시겠습니다. 밑에 시접은 약 삼 센티미터를 주십니다. 일 센티미터 접어서 이 센티미터 올려서 재봉해 준다. 약 삼 센티미터 주시고, 좌우는 일 센티미터만 주십시오. 허리감은 겉감과 이렇게 놓으셔서 같이 네 개 잘라 주십시오.
이번 페릴은 재봉은 어, 생각하시는 것보다 무척 쉬우실 겁니다. 정말 어, 여기와 여기를 잇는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단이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재단을 마쳤습니다. 어, 안감은 주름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한번 다림질을 해주시고요. 슥슥. 그리고 겉감도 어, 주름이 좀 어, 구겨짐이 있는 있었던 원단 같으면 한번 쓱쓱 하고 다림질을 해서 준비해 주십시오. 심지 부착하는 데는 없습니다.